지금 과거에 만났던 여자한테 돈을 빌렸다는 거 아니야.
예, 맞습니다.
어? 근데 사장님이 이거 숨기는 거 있잖아. 그치? 아니, 과거에 사귀었던 여자라, 여자라도 그렇지. 지금 본 당신 결혼했잖아. 그래서 결혼한 걸로 나왔거든. 아니에요? 근데 당신한테 돈을 빌려줬다 이거잖아. 그러면 이게 뭔 이유가 있는 거 아니에요?
딱히 뭐 그럴 이유는 없는데
얼마를 빌리셨어요?
얼마 안 돼요. 한 육천 정도 빌렸는데
그럼 사장님 지금 과거 여자한테 육천이 얼마 안 된다는 거예요? 육천만 원이면 이분은 전 재산을 본인한테 다 빌려준 거나 마찬가지거든. 그러면 제 상식적으로가, 아니 이 여자가 지금 다른 남자 결혼을 했어? 그리고 당신도 다른 여자하고 결혼하고 현재 살고 있어. 그런데 당신한테 육천만 원을 빌려줬다는 거는 요 안에 지금도 막말로 만나시고 계시는 건지 아니면 반드시 당신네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거든요. 아니세요?
낙태를 했던 적이 있어요.
돈이 필요하고 어? 주식은 하고 싶고 하니까 여자한테 그런 거를 어떤 그 대놓고 협박은 아니지만 살짝 공간 협박을 좀 하셨다는 게 이게 뻔할 뻔치 아니에요. 그래서 여자도 창피하니까 혹시 뭐 뭐 야, 네, 내가 뭐 농담 삼아 했든지 진담을 했든지, 야, 너 이러면 내가 니네 남편한테 너, 너 내 거, 너랑 너 내가 너랑 자면서 이렇게 애, 내 애 몇백씩이나 지었다 너 이렇게 얘기한다고 아마 흘리는 말을 했겠죠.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자가 혹시라도 순진하니까 그럴까 봐 돈을 빌려준 거 아니에요?
예, 안 하진 않았는데 이게 아니 수익 나면 십 퍼센트 이상 떼어주기로 했거든요, 수익금에. 그 자기도 그거 생각하고.
아니, 그건 본인 생각이고, 그 이것도 그래. 이 여자한테 돈을 갖다 쓰고 반이면 반이지. 무슨 십 퍼센트 떼어주겠다. 아니, 사장님이 이제 거짓말 한 자리 깔고 있는 거야, 이거. 이렇게 하면 참 못 보는 거야. 이렇게 하면 짜증나서. 이게 뭐 좀 맞아야, 얘기가 좀 맞아야 좀 더 보고 싶은 마음이 있지. 본인은, 본인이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은 틀 안에서 저한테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. 제가 봤을 때 사장님 굉장히 불량하시거든요, 이거는. 아우, 속 터져.